첫 번째 주제는 NLL 대화록 공개 요구안이 통과되지
음.
예.
않았습니까? 그 논란 관련됩니다. 관련해서 진 교수의 촌철살인은 알오케이 양계장의 결투. 이게 뭔가요?
예. 그,
아, 옛날에 오케이 목장의 결투라는 서부 영화가 있었죠.
예.
예. 근데 약간 패러디해가지고
네.
예.
알오케이 양계장의 결투, 대한 양계장의 결투인데,
알오케이, 알오케이면 이제 우리를 뜻하는 영문이죠.
그렇죠. 예, 대한.
아, Republic of
어.
<laughs> 예.
Korea군요. 아, Republic of Korea.
지금 여야가 치킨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치킨 게임을 하니까 양계장이구나.
예. 아.
<laughs> 나라를 양계장으로 만들고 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솔직히 말하면은 그 박지원 씨랑 그다음에 안철수 씨랑 그 심상정 의원 이분들의 입장이 원칙적으로는 올바릅니다.
예.
음.
아,
공개를
공개를 하면
공개해서는 안
반대.
안 되죠.
된다. 어.
근데 사실상 그 정보가 이미 다 공개가 됐잖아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국, 뭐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하면 안 된다는 아주 형식적인 그 절차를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네, 네.
다만 이제 내용이 이미 다 공개된 상태에서 그 비밀 기록으로서 의미가 있느냐. 또 새누리당 측에서 계속 의혹을 제기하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음.
그냥 다 드러내보자.
음.
그래서 사실 저는 그, 그, 그 대통령 기록물에 있는 그 원본하고 국정원께 그렇게 크게 다를 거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음, 네.
예.
다만 문제는 뭐냐면 그 부속 문서들 있잖아요. 그걸 보면은 그 전에 우리 입장들이 아주 명시화돼 있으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 좀 의혹이 좀 해소되는 측면이 있지 않는가라고 해서 마지못해 찬성을 했지만 사실은 해서는 안 될 짓이죠.
예, 예, 예. 아. 아. 어. 해서는 안 될 짓이다.
예.